지금 약간 캐럿들 되게 혼란한데. 정한이 형 보고 싶으면 가요. 정한이 형 보고 싶으면 가야지 뭐. 나 뭐, 난 뭐 재미없으니까 가요. 누구 왔다. 누구세요? 형, V, 브이라이브 하고 있어요. 정한이 형 나 하는 거 알아? 나한테 있어줘. <laughs> 씨. 아니야, 가. 가고 싶으면 가야지. 맞아. 난 질질 끌지 않아. 나한테 있어줘. 가고 싶으면 가. 아, 정한이 형이랑 나랑 달라요, 숙소가. 알고 켰어? 아, 나 댓글을 못 봤어. 음... 댓글을 뭐라 달았대요? 나 그거를 어떻게 볼 수가 있나? 아, 합방, 합방 때문에 숙소 가라고? <laughs> 도겸이 볼 사람 보고 이거 볼 사람 보고야? 어? 정한 오빠 라이브 제목이 도겸이 볼 사람 보고 이거 볼 사람 보고. <laughs> 진짜 인정, 윤정한스럽다 진짜. 하, 윤정한 머리는 참 대단한 것 같아. 어떻게 막 전 저런 저런 막 장난 이런 게 막 그냥 시도 때 없이 그냥 막 생각이 나나 봐. 이상해. 요즘 더 느껴. 패드로는 정한이 형 거 보고 있고 폰으로는 제 거 보고 있어요? 패드가 더 크지 않아요? 화면?
집에서 홈트 하시는 줄 알았어요. 저 처음에 바쁘니까.
집에다가는 지금 그런 거 갖다 놓으면 난리 나. 아이들 다쳐. 안 돼, 안 돼. 나 지금.